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LEVEL4 뷰티 영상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우리가 새로 프로젝트를 만들어주고요. 파일을 가져올게요. 두 번 클릭해서 여기 LEVEL4 학습 자료에서 내가 이제 다운받았던 학습 자료에서 다운받았던 영상 두 개와 사진 그리고 하이라이트 이미지, PNG 이미지까지 한번 가지고 오고요. 그 다음에 파일 새로 만들기 시퀀스를 해서 시퀀스를 만들어 줄게요. 자, 지금 시퀀스가 됐죠? 그래서 여기 보면 영상이 두 개예요. 그래서 하나는 이제 도입부, 그래서 인트로용인가 다음 뒤에 붙이는 건데 일단은 요거 먼저 차례대로 V1, V2에다 이렇게 붙여보고요. 이미지를 밑에다 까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가 어디까지 들어가게 할지 먼저 컷 편집을 해주고요. 어떻게 컷 편집하죠? 재생 막대바를 이용해서 옮겨준 다음에 컨트롤 K를 눌러서 내가 앞에다가 둔 친구를 V2에다가 올려둘게요. 하고 우리가 이제 가져온 사진을 V1에다가 밑에다 깝니다. 지금 V2의 영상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티가 안 나요. 이걸 어떻게 하면 되죠? 효과 컨트롤을 클릭하셔서 비율을 90으로 하게 되면은 이게 작아지면서 뒤에 사진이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사진이 안 보인다 싶으면 사진 항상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프레임 크기로 비율 조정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동작에서 크기를 키워주면 되는데요. 균일 비율이 된 상태라면 가로 세로 비율이 같이 늘어나고요. 균일 비율을 풀어주면요. 내가 이제 원하는 그런 가로 그 부분만 잡고 이렇게 당겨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편하신 대로 당겨주거나 혹은 작게 하거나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보통 뷰티 채널에서 굉장히 이런 효과를 많이 써요. 이렇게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그냥 상자가 아니라 약간 그라데이션. 지난 시간 LEVEL 2에서 우리가 레거시 제목을 이용해서 그라데이션 글자를 만들어 봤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래픽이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가 그라데이션 자막 바를 만들어서 다음에 또 쓸 수 있도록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그래서 그래픽 들어가시고 편집을 들어가시면은 여기 펜 도구 있죠. 펜 도구를 꾹 누르면 펜 도구, 사각형 도구, 타원 도구가 나와요. 사각형 도구로 맞춰서 내가 원하는 거를 드르르륵 드래그해서 만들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상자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상자 색깔 바꾸고 싶다. 그럼 선을 7 여기 색깔을 클릭하셔서 맨 위에 단색을 눌러서 선형 그라디언트를 바꾸면은 그라데이션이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핑크색과 하얀색을 두고 확인을 누르니까 어때요? 지금 왼쪽은 핑크 색깔, 오른쪽은 하얀 색깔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었죠. 그래서 요거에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방향 같은 것도, 혹은 이제 위치 같은 것도 조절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요. 내가 어디 범위까지 그라데이션 줄 것인가 그걸 체크를 하셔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얘는 바로 글자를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T를 클릭해서 글자를 또 써야 돼요. 그래서 T를 해서 책에 나온 대로 브랜드 내용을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플레이리스트라는 글자를 우리가 사용했기 때문에 플레이리스트라는 글자 폰트도 다운받아서 어디다 다운받아요? 제어판에 글꼴에 넣거나 아니면은 맥인 경우에는 서체관리자에 넣으면은 해줄 수가 있습니다. 크기도 교재에 나온 대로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려서 색깔도 이렇게 검정색으로 바꿔주고요. 테두리에 흰색 선을 살짝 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또 이제 자막이 제품 설명과 이제 가격이나 그런 걸 적기 위해서 또 T를 클릭하셔가지고 글자를 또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글자를 썼는데 문제는 한글로 쓴 자막 같은 경우는 플레이리스트 영어 폰트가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그것만 잡고 드래그해서 다른 폰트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부분만 잡고 드래그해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폰트는 여기 효과 컨트롤에서 우리가 바꿨더라면 그 효과 컨트롤이 그래픽에서는 오른쪽에 기본 그래픽 패널에서 우리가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라이센스 프리 폰트로 바꿔서 배치를 시켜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글자를 이렇게 바꿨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당겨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원하는 대로 맞추고, 자, 그 다음 이미지 파일을 가져올게요. 이미지 파일에 여기 파일에서를 클릭하시고요. 새 레이어 클릭해서 파일에서를 가지고 와서 화장품 이미지를 가지고 올게요. 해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를 맞춰주시고 위치도 바꿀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미지를 오른쪽에다가 둘 수도 있고 이제 책처럼 왼쪽에다가 두실 수도 있으니까 편한 대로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글자도 마찬가지로 잡고 옆으로 옮겨서 맞춰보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이거를 우리가 다른 프로젝트 때도 또 쓰려면은 클릭 타임라인 패널에서 클릭하시고 오른쪽 버튼 누르면 모션 그래픽 태블릿으로 내보내기가 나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이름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면은 우리가 편집에서 작업을 했더라면 그걸 이제 찾아보기 패널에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찾아보기 패널로 이렇게 저장이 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번에 사용할 때는 잡고 옆으로 옮겨주시면은 그거를 작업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이름을 또 수정할 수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찾아보기에서 클릭해서 잡고 드래그해서 옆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글씨를 여기 보면 스타일, 플레이리스트를 다른 걸로도 이제 바꿀 수가 있고 또 위에 걸로도 할 수가 있어서 그거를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다른 걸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떤 걸 할 거냐? 우리가 이제 조정 레이어라는 걸 이용해서 여러 클립에 한꺼번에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프로젝트에 새 레이어가 있습니다. 새 레이어를 클릭하셔서 조정 레이어를 들어가 주시고요. 조정 레이어는 투명 셀로판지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맨 위에다가 깔아주고 조정 레이어의 효과를 입혀주게 되면은 조정 레이어가 길이가 길어지면 길수록 그 밑에 해당되는 클립들이 전부 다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 이제 효과, 비디오 효과 조정에 조명 효과가 있습니다. 조명 효과를 두 번 클릭해서 조정 레이어에 넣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조명이 하나 들어가는 거 보이죠? 조명 유형을 직접 조명에서 전체 조명으로 바꿔주시면 동그라미 원이 가운데로 몰리면서 전체적으로 화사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거는 그 노출과는 조금 다르게 생긴 건데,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조명 광과 그리고 여기 광도 세기 이런 거를 정해서 조금 더 유형을 다르게 바꿔줄 수가 있고요. 조명 색상을 내가 바꿔주게 되면 핑크 색깔, 노란 색깔, 블루, 파란 색깔을 바꾸면 전체적으로 마치 조명에 필터를 낀 것 같은 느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여기 보조광 광도나 아니면 보조광 세기 같은 거를 또 정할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도 내가 조정해 주시면 약간 vignetting처럼 끝부분이 검정색이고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만 강조하는 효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바로 조정의 조명 효과예요. 조정 레이어의 끝부분을 잡고 이렇게 당겨주게 되면 조정 레이어 밑에 들어간 부분이 클립이 연결되더라도 조정의 조명 효과가 나오다가 안 나오는 우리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잡고 끝부분을 맞춰서 내가 원하는 효과가 원하는 영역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조정 레이어 길이를 당겨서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흐림 효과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 텐데요. 흐림 효과는 영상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영상을 클릭하시고요. 여기 효과에 비디오 효과, 그리고 흐림 선명에 가우시안 흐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우시안 흐림을 두 번 클릭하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디로 들어가요? 효과 컨트롤로 지금 들어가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효과 컨트롤로 들어가져 있는 걸 내가 잡고 동그라미를 가지고 옆으로 옮기게 되면 서서히 포커스가 나간 것처럼 이런 흐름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내가 키프레임을 이용하면 서서히 흐려진, 그러니까 포커스가 안 맞은 상태에서 포커스가 맞도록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옆으로 옮겨서 시작점에 15라고 두고요. 여기 시계 보이시죠? 애니메이션 효과 켜기 끄기가 되는 거. 시계를 클릭해서 켜주신 다음에 시간대로 옮겨서 재생 막대바로 옮기면 되겠죠. 그래서 0으로 두게 되면 이런 식으로 뭐가 생겨요? 다이아몬드 점이 내려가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뭘 할 거냐? 반짝이는 이제 인트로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반짝이는 인트로는 어떻게 만드냐? 일단은 우리가 글자를, 메이크업이라는 글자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메이크업이라는 글자를 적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조정 레이어를 들어가셔서 조정 레이어에 lens flare라는 거를 내가 넣을 거예요. 그래서 lens flare를 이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어디 있냐? Lens flare는 똑같이 효과, 그다음에 비디오 효과에 생성의 lens flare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의 lens flare를 우리가 찾아줄게요. 일단은 여기 제가 대문자라고 적어가지고 소문자로 바꿔주고요. 자, lens flare를 넣었습니다. lens flare를 넣어서 여기 그 lens flare의 위치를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중심을 잡고 재생 막대바를 이용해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가도록 동그라미를 가지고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그러면 동그라미가 왼쪽이었다가 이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오른쪽으로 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lens flare로 그냥 그런 효과를 만들어도 되고요. 우리는 lens flare라는 이 동그라미가 빛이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가는 방향을 트랙 매트 키를 이용해서 글자에 넣어줄 거예요. 자, 그럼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 볼게요. 그래서 트랙 매트 키를 조정 레이어에 집어넣는데 여기 매트가 지금 없음이라고 되어 있어서 이 조정 레이어가 글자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글자를 위로 올려주고요. 조정 레이어를 밑으로 내릴게요. 그러니까 조정 레이어는 V2, 글자는 V3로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다시 조정 레이어에 트랙 매트 키를 넣으니까 매트를 고를 수가 있어요. 매트는 어디로 들어가게 할 것인가? 그래서 나는 글자 안으로 들어갈 거야. 그래서 매트가 지금 글자가 있는 비디오 3로 누르니까 어떻게 됐어요? 반짝였던 그 빛이 글자 안으로 들어갔죠. 그래서 빛이 움직이면서 글자가 보이는 이런 반짝이는 인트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빛이 너무 작아서 빛이 잘 안 보인다, 빛이 너무 연해요. 이러면은 똑같은 그 lens flare 효과를 클릭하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를 계속 반복해주면 빛이 진하게 들어오고요. 위에랑 동일하게 핑크 색깔을 약간 섞고 싶어요 하시면은 색상에 들어가시고 색조에 지금 핑크 색깔이 되도록 색조를 오른쪽으로 쫙 옮겨주시면은 핑크 색깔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시간까지도 또 조정 레이어라는 새로운 친구를 우리가 익혔는데요. 그래서 조정 레이어를 이용해서 여러 클립에 효과를 한 번에 넣는 거. 그래서 흐림도 거기다가 넣을 수도 있고요. 혹은 조정 레이어에 렌즈 플레어를 이용해서 반짝이는 인트로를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조명 효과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화사한 조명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